오케이. 가볼까? 딱 보면 되게 평범한 타워게임 같아 보이는데 이게 비밀길이 있거든요? 뭐 여기가 아닌가? 아, 저기. 여기서 위로 가지 말고 이리로 쭉 죽었지? 여기서 쭉인가? 오, 여기다. 여기로 쭉 가, 짜가, 여기로 쭉 가면 오케이. 여기까지밖에 모르거든요, 저는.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깜짝아. 뭐냐? 좀 사람들이 있어서 무섭진 않네. 뭐지? 친추가 왔는데 밥한테. 밥? 어, 얘네 움직임이 사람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, 깜짝아. <laughs> 아, 깜짝아. 씨. 아, 뭐야. 어이, 아, 깜짝아. 아, 아, 이거 에이아이 맞는 것 같은데 쩐다. 어, 다시 친추 왔는데. 나이스. 친구, 치, 친구 좋죠. 어, 깜짝아. 자, 타워는 뭐 눈 감고 깨니까 쭉쭉 올라가 볼게요. 아, 깜짝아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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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와, 왜 이래, 나. 포즈가 왜 이래, 포즈. 깜짝아. What are you doing here? Bob is always watching you. 나 밥이랑 친추했어. 얘 이제 나 좋아해. 귀엽게 생겼구먼. 일단, 아, 깜짝아. 음. 안녕? 그 와중에 점프맵 개잘함. 일단은 깨보는 걸 목적으로. 깰 수 있나? 별로 안 무섭죠. 아직 갑스틱 없어졌어. 밥이랑 진짜로 친해진 겁니다. 저는 이제 밥은 밥이야 이제. 어? 깬 거 아닌가? 원래 마지막 가면 이런 거 나오는 걸로 아는데? 깼죠? 어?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우리 친했잖아. 니 뭔데 밥?
이게, 이게 겁나 놀라워. 일단 서버 혼자죠? 어, 어, 뭐야? 아, 설마 이거 못 나가게 막아놓은 건가 이거 아예? 이에스씨 알 엔터네? 어, 이거 제접되는 거 보니까 이에스씨 누르면 이제 제접시키는 것 같은데? 야, 친추해봐 너. 나 니랑 안 놀아 나. 응? 거절? 자, 이제 한번 이러고 올라가 볼까? 친추를 안 하든 하든 상관은 없는 것 같아. 아!